주께 두 손 모아 빌하니 크신 은총 베푸사 밝은 이 아침을 환히 비춰주소서.
오 주, 우리 모든 허물을 보혈의 피로 씻기어 하나님 사랑 안에서 행복을 갖게 하소서.
서로 믿음 안에서
서로 소망 가운데 서로 사랑 안에서 손잡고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그것도 괜찮다.
신발이
오십 분 있으면은
너무 많아요. 삼십 분 해도 많고.
그 비누가 있나?
내 신발을 내 거를 비닐에다
준비하실 줄 알았는데 목사님이 준비 안 하셨나?
잊어버렸나?
아, 내가 얘기를
베푸사 주가 예비하신 동산에 항상 있게 하소서.
오 주, 우리 맘의 새빛이 어둠 밝게 하시어 진리의 말씀 안에서 늘 순종하게 하소서.
서로 잡아주면서
서로 감싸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주께로 가는 길.
오 주 사랑의 종소리가 사랑의 종소리가
이 시간 우리 모두를 감사하게 하여 주소서.
지암교회 우리 토지구입 감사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로 묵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지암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교회가 토지 구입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이 시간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해서 그냥 왔다 그냥 돌아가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성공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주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주님 은혜로 세워진 지암교회에서 토지구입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환경과 여건과 조건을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이곳 지암리에 귀한 교회를 허락하셔서 거룩한 자리, 회복의 자리, 은혜가 강같이 흐르는 자리로 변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은혜이고 은총임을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복음이 가려지는 이때에 지암교회를 통하여 지암리의 복음이 선포되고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암교회가 세워진 이 땅 위에 복과 은혜가 넘치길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옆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평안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함께 아, 감사 예식을 통해서 축하하기 위해서 이곳에 와주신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지암교회 올 때마다 저는 아, 제가 보병 제이십칠 사단 칠십구 연대에서 근무를 했는데 백 킬로미터 행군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행군 루트가 바로 이 앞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넘어가서 저 원평리에서 저녁 먹고 밤새도록 걸어서 새벽에 사창리에 <laughs> 도착합니다. 제가 또 우리 아버님께서 목회를 은퇴하시고 또 <laughs> 여기를 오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여기 은퇴하시고도 지암교회에 와서 목회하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올 때마다 굉장히 여러 가지 감회가 있는데, 아, 우리 그동안 이 교회가 하천부지에 엮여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조건에 있었는데, 우리 앞서간 아, 믿음의 동역자 김은경 목사님, 아, 저하고 나이도 동갑이고 그래서 좀 오래오래 은퇴할 때까지 같이 친구로 가나 그랬더니 뭐가 급한지 그냥 빨리 앞서가 계시기 때문에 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또 마지막 떠나시면서 이 목회하셨던 이 현장을 이렇게 아름답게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 인간에게는 세 가지 액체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피고, 하나는 땀이고, 하나는 눈물입니다. 피는 땀보다 진하고 땀은 눈물보다 진합니다. 피는 희생을 의미하고 땀은 수고를 의미하고 눈물은 진실을 말한다고 합니다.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면 우리는 아, 그래도 진실된 사람이구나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말 못하는 아이들도 눈물로 자기 진실된 자기를 표현합니다. 눈물이 많은 사람은 솔직하고 깨끗한 사람입니다. 지금 눈물이 많은 사람 찾아보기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고 하였습니다. 정녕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반드시 그렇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눈물을 뿌리지 않고 기쁨으로 거둘 생각만 해서는 절대로 거둘 수가 없습니다. 눈물로 뿌리지 않으면 기쁨의 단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때로 우리는 심지 않고 거두려는 아주 얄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버리고 눈물로 뿌리면 반드시 기쁨의 단을 거두는 그날이 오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적게 심고 많이 거두려고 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적게 심었으면 적게 거두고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이백십이 장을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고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이 시간은 우리 동부중학교에 다니시는 신현목 목사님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아, 어려운 교회에 오셔서 또 어려운 지역에 계신 여러분들이 또 여러분 또 수고하시고 애쓰신 분들이 많아요. 어, 기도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협조해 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해서 어, 축사는 이십 초 하고 박수 두 번 하는 것으로 어, 끝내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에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하나님, 토지 구입 감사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어려운 가운데 토지 구입을 위해서 애쓰신 김재신 목사님, 그리고 지금까지 기도와 순종으로 헌신해 주신 모든 교우님들께 진심으로 격려와 축하를 드립니다. 또한 이 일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헌신해 주신 김우경 목사님 사모님과 자녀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이곳에 모이신 모든 분들과 함께 토지 구입하게 됨을 다시 한번 축하하고 지암교회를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패를 그렇게 증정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남준 사모님 나오시죠.
감사패 고 김우경 목사님, 남진우 사모님. 목사님과 사모님께서는 지암교회를 위해서 기도와 헌신으로 섬겨주셨으며 사역 후에도 지암교회를 잊지 않으시고 교회 토지 구입을 위해서 많은 재정과 기도로 함께해 주심으로 지암교회가 사십팔 년 만에 토지 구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패를 드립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기독교 감리회 동부연회 춘천 북지방의 지암교회 성도 일동.
아니, 아니, 사모님. 꽃이 안 나오네. 제가 정신이 없어요, 제가.
이 시간은 수고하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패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패 김재신 목사님, 지암교회. 목사님께서는 지암교회에 이천십구 년 사월 부임하셔서 지금까지 사역하시며 하셨으며 이번 교회 토지 구입을 위해서 기도와 많은 수고를 해주셨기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오일 기독교 감리회 동부연회 춘천 북지방의 지암교회 성도 일동.
이 시간은 남진우 사모님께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칠 년도 십이월에 이경옥 권사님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화장터에 갔을 때 지금 감리사이신 안창원 목사님과 사모님이 김호경 목사님을 보고 목사님 아무래도 안색이 이상하니 병원에 한번 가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처음으로 병원을 갔습니다. 김우경 목사님이 아마 처음으로 병원 간 것 같아요. 그 병원에서 아, 빨리 큰 병원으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는 말을 처음 들었고, 제가 머릿속에 하얘져서 아무것도 못해서 큰딸한테 전화해서 아빠가 큰 병원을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엄마 아무 생각이 안 난다 했더니 딸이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 어떻게 연락이 돼서 어, 수속을 해놓고 엄마 집에도 들어가지 말고 빨리 올라오세요 해서 가서 진단받은 것이 췌장암이었습니다. 음, 그 정도면 어, 삼 개월에서 길어야 육 개월에 이제 삶이 남아 있을 거라고 그랬는데 저희 목사님은 일 년하고도 어, 이십 일 가량을 이제 견뎌내셨습니다. 어, 저희 목사님이 그런 투병 생활을 하시면서도 제가 보기에 한 번도 당신의 생명을 위해서 간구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하신 말씀이, 첫 번째 하신 말씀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이 나를 지극히 사랑한다라는 사실을 내가 확실히 믿기에 생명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기에 나에게 생명을 얼마를 허락하셔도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가지 목사님의 소망은 사십 년이 된 지암교회가 아직도 남의 땅에 무허가 건물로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가슴 아파하셨어요. 그래서 그 항암 치료하시는 중에도 생명의 빵이라는 책을 어, 병실에 있으면서도 그 책을 기록해서 어, 나온 책입니다. 어, 지방의 목사님들은 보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 땅을, 그 책을 쓰게 된 계기도 땅을 구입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어, 그때 사십 주년이었는데 저희 목사님이 이렇게 공동 기도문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제 사십 주년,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정말로 이 땅을 구입해서 어, 재건축을 하고 어, 허가가 되어서 뭔가 지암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그 어, 초석을 만드는 것이 김호경 목사님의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어, 일 년이 넘는 시간을 어, 버텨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동부연회 감독님과 어, 이제 만나기로 약속해서 그 책을 이제 연회에 있는 많은 교회에 알리고 지암교회 토지 구입을 하기 위한 그 헌금을 이제 마련하시고자 했는데 결국은 이제 그 만남이 이루어지지 못했고 또 우리 목사님이 그렇게 소망하셨던 일을 못하시고 이제 결국은 이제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제 현실을 봤을 때는 그 목사님이 그렇게 소원했던 일을 제가 도저히 이룰 수가 없는 그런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싶었고 눈 뜨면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어요. 그건 김우경 목사님의 소원이었지 제 소원이 아니었어요. 라고 이제 하나님 앞에 변명 아닌 변명을 했지만 그 목사님의 그 간절함이 어째 어떠했는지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기도할 때마다 그 목사님의 소원은 나의 숙제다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자녀들에게도 이제 그 사실을 이야기를 했고 또 자녀들의 이제 적극적인 도움으로 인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매달 이제 부지 구입을 위한 이제 헌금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제 그때 마음은 삼 년을 기한으로 잡았는데 음, 여러 가지 또 여기 복잡한 그런 부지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이 어, 얽혀 있어서 어, 김재신 목사님이 많은 수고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자꾸 이제 늦춰졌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제 올해 그 모든 이제 구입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되어졌고, 또 이제 어찌 보면 저한테는 조금 시간이 늦춰짐으로 인해서 그 헌금을 마련하는데도 조금 마음의 여유를 이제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김우경 목사님의 마음의 소원이 이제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한 가지는 지암교회가 땅을 구입해서 정말로 든든한 교회로 세워져서 통일이 되면 북한 선교의 전초기지가 되는 지암교회가 되기를 소원하셨고, 또 한 가지 소원은 이제 어, 개별적인 소원으로 목사님이 하셨던 그 유대인의 정통빵인 베이글을 하고자 하시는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도 이제 화덕을 만들어서 베이글을 만들고 빵 굽는 목사가 되어서 동네 사람들에게 빵을 구워 제공하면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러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두 가지 일을 다 못 이루고 천국에 가셨는데, 어, 올 초에 저희 큰 사위가 어, 장인어른의 그 뜻을 이루겠다 해서 베이글을 이제 시작하기로 마음먹고 미국 뉴욕에서 정통 유대인 빵 베이글을 이제 배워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삼월이나 사월쯤에 오픈하려고 했는데 이게 점점 점점 여러 가지 여건들이 늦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은 아, 이게 하나님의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지암교회의 토지 문제가 다 해결되어지고 또 유지재단의 그 모든 것이 마무리된 후에 유월 십구일에 저희 사위의 그 베이글빵 사업장도 오픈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하셨고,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지암교회 땅 구입과 모든 절차를 마무리하신 후에 또 저희 자녀들에게 또 예배해 놓으신 그러한 사업장을 허락해 주시는 것을 보면서, 아, 김우경 목사님이 그렇게 간구하고 소원했던 일이 비록 목사님은 천국에 가셨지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셨구나 하는 것을 어, 확신할 수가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이 땅을 구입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 교육관의 이런 새로운 건축과 모든 것들을 꿈꿨어요. 우리 신 목사님이 목사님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오셔서 만났을 때도 저희 목사님이 하시는 얘기는 그 얘기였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교육관을 새로 짓고 사택을 보수하고 해서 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나누셨을 정도로 가시는 그날까지도 그러한 꿈을 꾸셨습니다. 어, 비록 저희는 부지를 구입해서 어, 하나님 앞에 드렸지만 앞으로 반드시 지암교회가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러한 역사를 저는 어, 기대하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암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우리 이제는 김재신 목사님과 이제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이 오게 될 것을 분명히 어, 저는 바라보고 기대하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한마디 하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께서는 김우경 목사님에게 정말로 간절한 소원을 두셨고 그 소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줄 믿습니다. 이 공동 기도문을 통해서 매일같이 이 기도문을 모든 성도님들과 읽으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제 지암교회를 향하여 주실 그 축복을 목사님은 미리 바라보시고 감사하고 그 고난 중에서도 그 고통을 견뎌내며 하나님의 섭리에 그것이 은혜라고 고백하면서 천국으로 가시는 그 모습을 저희들은 기억하고 우리 지암교회가 그러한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더욱더 지암리와 오월리 나아가 가평과 춘천에 이르기까지 복음화하는 일에 쓰임받는 지암교회가 되기를 지금까지도 그리하였지만 앞으로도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일들을 믿음의 눈으로 우리 모두 함께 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찬송가 이백십 장을 부르시고 우리 임정희 목사님 축도해 주심으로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시는 크신 은총과 내주하시는 역사가 오늘 이 토지구입 감사 예배를 위하여 온 마음과 힘을 다하여 헌신한 고 김영주, 김영우 또 목사와 남진우 사모 그 가족들 또 이 모든 것들을 담당하며 수고와 헌신을 온 힘을 기울여서 했던 우리 김재신 목사와 여기 사랑하는 지암교회 모든 성도들, 그리고 오늘 이 감사 예배를 드리며 여기 축하하며 참석한 모든 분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